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목요일을 책임지는 건강튜브의 엠씨 김혜민입니다. 목이나 허리가 뻐근하고 아픈 증상, 그냥 근육통인가 하고 넘기기 쉬웠다면 이제부터는 좀 신경 쓰셔야 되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디스크 진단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목, 허리 디스크의 단계별 치료법에 대해서 속 시원히 풀어드릴 텐데요. 함께해 주실 분 모셨습니다. 큰힘병원의 김동환 원장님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큰힘병원의 신경외과 원장 김동한입니다.
예, 현대인의 고질병, 허리 통증이다 보니까 어, 다들 여러 가지 관심도 많고 뭐 맞는지 모르겠지만 상식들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 속 시원하게 짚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디스크라고 하면은요, 다 비슷하게 느껴지기 마련인데요. 이게 어떤 병인지 그리고 또 협착증이란 질환과는 어떻게 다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디스크는 우리말로 추간판이라고 합니다. 어, 척추 뼈와 어, 뼈 사이에 있는 연골을 일컫는 말이고요. 어, 이 디스크 추간판이 나이가 들거나 일을 많이 하거나 또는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압력을 받게 되면 어, 점점 돌출이 되게 되고 일정 이상 수준의 압력이 넘어가게 되면 파열돼서 터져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허리 통증과 다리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를 허리 디스크라고 우리가 흔하게 얘기를 하고요. 어, 협착증의 경우는 약간 의미가 다른데 우리가 척추가 보호하고 있는 신경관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좁아지는 걸 협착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제 추간판 탈출증, 허리 디스크로 인해서 신경관이 좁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어, 인대가 두꺼워지거나 어, 뼈가 자라나오거나 해서 신경관이 좁아지는 경우도 협착증이라고 일컫습니다. 그래서 협착증이 조금 더 큰 범위의 어떤 의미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연골이 터져 나오게 되는 게 디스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용어만으로도 협착증과는 확연한 차이가 느껴지고요. 어, 그렇다면 목이나 허리 디스크, 초기에는 어떤 증상으로 시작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초기에는 주로 우리가 흔히 많이 겪는 증상으로 목이나 허리 쪽에 어, 우리하다 또는 둔하다 하는 정도의 통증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고요. 어, 병이 진행을 하게 되면 주로 목 디스크는 팔 쪽으로, 허리 디스크는 다리 쪽으로 어, 느낌이 둔하거나 또는 저리거나 땡기거나 하는 증상이 퍼져나가게 되는데, 그런 경우를 우리가 방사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병이 더 진행이 되게 되면 방사통을 넘어서서 팔이나 다리가 내 마음대로 뜻대로 잘 움직여지지 않는 근력 약화, 즉 마비 증상까지 오게 되는데, 이런 경우는 아주 심각한 증상이기 때문에 즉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럼 시작은 그냥 우리한 거에서 시작됐다가 팔다리가 저리기 시작하고 이렇게 타고 내려가는 다음에 그다음에 좀 방치를 하게 되면은 마비까지 올 수 있다라는 말씀이죠. 자, 디스크의 자세한 치료법 알아보기 전에 안내 드릴 게 있죠. 건강큐브의 친구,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찾아가 봤다는 한강 이남 최대 커피숍 올드머그에서 댓글 이벤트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허리 디스크에 대한 궁금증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드립백 세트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건강튜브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척추를 책임지는 건강튜브.
건강 튜브.
네, 원장님, 이 디스크 진단을 받게 되면 일상이 그야말로 무너지게 되잖아요. 우리를 괴롭히게 되는 이 디스크, 왜 생기는지부터 좀 여쭤볼게요.
디스크는 추간판에 가해지는 압력 때문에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압력이 많이 가해지는 자세를 오래 취할수록, 자주 취할수록 어, 발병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주로 대표적인 게 고개를 숙이고 오랫동안 일을 한다든가, 오랫동안 쪼그려 앉아서 어, 일을 한다든가, 또는 무거운 물건을 반복적으로 자주자주 오래 든다든가 하는 경우가 가장 대표적이 될 수가 있겠고, 또는 장시간 한 자세로 오랫동안 서서 일하시는 분 또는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도 디스크 발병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그냥 아픈 거, 뭐 말 그대로 우리하고 쑤시고 이런 목허리 통증이랑 디스크의 통증은 어떻게 다른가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목이나 허리 아픈 경우 굉장히 많이 겪어보실 겁니다. 보통 한 사나흘 정도 쉬면서 시간 지나면 좋아지죠. 근데 디스크로 인한 통증은 약간 다른 것이 어, 주로 환자분들이 많이 호소하시는 게 어, 찌릿하다, 또는 어, 뭐 일하다가 또는 무거운 거 들다가 뚝 하는 소리가, 소리와 함께 통증이 생겼다, 어, 또는 갑자기 숨이 잘 안 쉬어질 정도로 심한 통증이 생겼다. 이런 경우는 디스크로 인한 통증을 강력하게 의심을 좀 해봐야 됩니다. 또 하나는 어, 아까 말씀드린 이제 방사통의 경우인데요. 팔이나 다리가 저린 증상 또는 반대편에 비해서 한쪽이 잘 내 맘대로 잘 안 움직여지는 증상이 같이 느껴진다면 디스크가 아주 강력히 의심되는 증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빠른 시간 안에 병원에 방문을 하셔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찌릿하다는 게 왜 할머니들은 맞힌다, 받친다 이런 표현을 <laughs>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딱 받치는 그 부분. 그리고 방사통, 저린 거, 저린 게 다리의 문제가 아니라 허리 척추 때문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궁금한데요. 디스크 하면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되는 건가 생각하기 쉽거든요.
예, 디스크 치료는 보통 이제 초기 치료와 중기 치료 그리고 말기 치료 이렇게 크게 세 단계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초기 치료는 대부분 어, 디스크로 인한 통증을 완화시키고 염증과 붓기를 줄이는 약물 치료, 물리치료, 도수치료 등 이렇게 주변에서 쉽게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치료들로 많이 어, 증상이 완화가 되고 어, 치료를 하시면서 며칠간 휴식을 취해 주시면 대부분 증상이 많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초기 단계를 넘어서 병이 진행됐을 경우 아까 말씀드린 방사통 같은 게 동반되는 경우는 추가적인 치료가 좀 필요한데, 대표적인 치료가 어, 디스크가 압박을 하고 있는 신경 주변에 어, 직접 주사를 하는 신경 차단술 치료라든지 어, 신경 쪽으로 직접 카테터 관을 집어넣어서 치료를 하는 신경 성형술 같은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
어, 더 여기서 이제 증상이 더 진행이 돼서 어, 근력 약화, 마비 증상까지 생긴 경우라 그러면 어, 수술적인 치료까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단계를 거듭할수록 치료법도 좀 까다롭고 어려워진다는 거네요. 네. 아, 수술이라고 하니까 일단 겁부터 납니다. 큰 수술부터 떠올리기 마련인데 수술법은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
어, 예전에 이제 전통적으로 수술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수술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절개 수술을 많이 생각을 하시죠. 전신 마취하고 칼로 절개를 해서 어, 수술하는 방법을 예전에는 많이 어, 진행을 했으나 어, 요새는 최소 침습 수술이라고 그래서 어, 내시경만 삽입을 해서 어, 수술 상처도 최소화하고 어, 회복 기간도 최소화하는 치료들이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이라는 수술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실제 수술을 받아보시면 어, 수술 상처가 예전에는 허리 수술 같은 경우, 디스크 수술 같은 경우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절개의 상처가 남았다면 최근에는 약 일 센티미터가량 되는 내시경 삽입 구멍 두 개 정도만 나게 되는 아주 최소 침습 방식으로 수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남다가 일 정도 남는다면 뭐 워터파크 가고 이런 거 문제 없겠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우리 몸을 지탱하는 척추, 가장 큰 힘을 받는 부분이다 보니까 수술을 한다고 해서 끝은 아닙니다. 수술 후에 관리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을 더 신경 쓰는 게 좋을까요?
보통 수술 전 단계 비수술적 치료라고 하죠. 아까 말씀드린 신경 차단술, 신경 성형술 치료 같은 경우는 수술 후에 특별한 회복 기간이 소요가 되지 않고 바로 당일, 뭐 다음날 일상생활과 직장생활이 다 가능하시고요. 이제 수술을 받게 되시면 조금 회복 기간이 필요한데 짧게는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 수술 상처가 아물 때까지는 조심하시는 게 필요하고, 어, 수술 후의 관리 방법으로는 어, 수술한 상처 주변에, 이제 척추 주변이죠. 척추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켜 주시는 훈련을 계속 해주셔야 되는데, 어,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걷기 운동이나 등산, 수영 같은 어, 요가, 필라테스도 해당이 되죠. 어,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어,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재발률도 낮추고, 어, 회복도 빨리, 어, 도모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수술법도 뭐 잘 나와 있고 약물치료, 주사치료, 치료법도 많지만 걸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예. 예방 차원에서 어떤 노력들을 하면 좋을지도 알려주세요.
허리 디스크 발병 원인이 이제 추간판, 그 척추뼈 사이의 연골에 가해지는 압력이기 때문에 그 압력을 다른 부분으로 분산시켜 줄 수 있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게 아까 잠깐 말씀드린, 어, 운동으로 인해서 척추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켜 주는 건데요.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운동 방법은 걷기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어, 시간을 정해놓고, 어, 딱 정자세 잡고, 어, 걷기 운동 꾸준히 해주시면 척추 주변 근육 강화에 강-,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어, 등산도 많이 도움이 되시고, 어, 몸무게를 최대한 덜 받을 수 있는 물 속에서 할 수 있는 운동, 수영이죠. 이런 운동들로 저강도, 장시간 이렇게 오래 할 수 있는 운동이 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앉아서 또는 서서 오랫동안 일하시는 분들은 자주자주 자세를 바꿔주셔야 최대한 무리가 오는 걸 막을 수가 있는데, 앉아 계시는 분들은 최대한 중간중간 자주 서주시고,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앉아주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최대한 어, 자세를 자주 바꿔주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목이나 허리를 전후 좌우로 이렇게 스트레칭을 자주자주 해서 굳어있는 근육을 자주 풀어주시는 게 좋겠는데, 어, 스트레칭도 급격하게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목이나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천천히 어, 동작을 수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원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큰 비용이 든다거나 뭐 시간이나 노력이 크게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일상 속의 생활 습관만 조금 교정을 하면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인 것 같습니다. 그건 어떤가요? 뭐 하이힐의 높이를 좀 조정한다든가 신발 좀 잘 챙겨 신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가방 한쪽으로 들고 다니는 게 습관인데 그러다 보니까 자세가 좀 흐트러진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한쪽으로만 무거운 거 계속 드시면 어쩔 수 없이 척추 자세는 틀어지게 마련이고 압력이 더 가해지면서 디스크 발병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무거운 가방이나 계속 반복적으로 드셔야 된다 그러면 최대한 양쪽으로 균형 있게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어, 굽이 높은 구두라든가 역시 신으시면 척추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최, 최대한 굽은 낮게 깔창, 밑창이라고 그러죠. 어, 그것도 최대한 푹신푹신하게 쿠션 있는, 쿠션감 있는 걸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목, 허리, 디스크에 대한 구독자분들의 궁금증을 오엑스 퀴즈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건큐 오엑스 퀴즈.
건튜 오엑스 퀴즈.
자, 첫 번째 질문 드립니다. 디스크, 젊은 사람은 안 걸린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젊은 사람도 걸린다는 거죠?
네, 최근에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젊은 층에서도 어떤 잘못된 자세들 있죠. 뭐 스마트폰을 이렇게 오래 본다든가 장시간 앉아서 사물을 본다든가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발생하는 빈도가 급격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이런 질병들이 연령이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
요새는 십 대 젊은 학생들, 어린 학생들도 길 가다 보시면 보실 수 있는데 주로 앞에 보고 안 갑니다. 스마트폰 보고 이렇게 숙이고 가거든요. 그래서 거북목 환자분들도 굉장히 많고, 어, 디스크가 아주 어린 나이인데도 심해져서 오는 환자분들도 꽤 있습니다. 보통은 거북목 환자분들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어깨가 너무 무겁다고 자주 오시거든요. 그래서, 어, 거울을 보시거나, 예, 거울 보시거나 화장실 가셔서 이제 샤워하시거나 하고 거울 보시면 주로 옆에서, 옆에 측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경우보다는 약간 앞으로 이렇게 굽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 거북목이라고 자가 진단을 하실 수도 있죠.
이렇게 있는 자세가 더 편한 것도 문제인 거죠. 펴 있는 게 편해야 돼요.
네, 당장은 이렇게 편할 수 있으나 오래되면 이제 이 자세 오래 하고 있으면 주로 이제 일 끝날 때쯤 저녁 때나 밤 되면 굉장히 무거운 증상들이 오거든요. 당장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꼿꼿이 유지하는 자세를 들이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디스크가 있어도 운동해도 된다? 하나, 둘, 셋.
정답은 O입니다. 단계별로 운동 강도를 높여가시면 상관없고요. 어, 물론 이제 아플 때는 당장 운동하기가 힘들지만 어, 약물 치료라든가 물리치료, 도수치료 받으면서 증상을 좀 완화시키고 나면 적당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오히려 회복에 더 도움이 됩니다.
자, 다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디스크 생기면 무조건 수술해야 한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X.
디스크 단계에 따라서 초기 단계에는 수술 없이 어, 비수술적 치료도 많이 좋아지고요. 요새는 어, 신경 차단술, 신경 성형술 같은 시술 치료도 많이 다 발, 발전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수술 치료를 꼭 하지 않아도 좋아지시는 분들이 사실은 더 많습니다. 다만 수술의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근력의 약화가 생기는 마비 증상이 온다거나 디스크가 아주 심해서 신경을 침범하게 되면 대소변 장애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시기를 놓치지 말고 수술 치료를 받아야 회복의 여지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반드시 수술 치료가 필요하다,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디스크 환자는 냉온찜질을 자주 하면 좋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어, 냉찜질과 온찜질의 효과는 조금 다른데요. 주로 냉찜질은 급성 통증의 효과가 있고 온찜질은 만성 통증의 효과가 있습니다. 주로 우리가 어, 물건을 들다가 허리를 삐끗했다, 어, 아픈 지 며칠 안 됐다, 그런 경우 우리가 급성 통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경우는 차게 하는 냉찜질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 되는데, 평상시에 원래 허리가 좀 안 좋았다, 허리 아픈 지 오래됐다 하시는 분들은 냉찜질은 오히려 크게 도움이 안 되고요. 따뜻하게 하는 온찜질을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증상 발생 시기와 정도에 따라서 어, 정확한 치료 방법, 온, 온찔, 온찜질과 냉찜질이 어느 게 맞는지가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찜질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무조건 지진다고 또 되는 건 아니네요. <laughs> 네. 자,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디스크가 심해지면 대소변 장애가 발생한다. 하나, 둘, 셋.
정답은 O입니다.
오.
디스크 증상 중에 가장 심각한 두 가지가 팔이나 다리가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근력 약화, 마비 증상이고요. 또 하나는 대소변이 내 마음대로 조절이 되지 않는 대소변 장애입니다. 대변, 소변을 조절하는 신경도 척추에서부터 나가기 때문에 척추, 허리 척추에 문제가 생기면 대소변 장애가 생기고요. 그런 경우에는 빨리 수술적 치료를 해서 신경을 완화를 시켜줘야 어, 추후에 회복의 여지가 생기기 때문에 어, 시기를 놓치면 영구적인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육에만 영향을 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모든 불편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잘 지켜봐야 되겠고요.
다음 질문 드릴게요. 척추 통증, 도수 치료로 완치될 수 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척추 통증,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로 인한 통증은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을 함께 병행을 했을 때 충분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물론 도수치료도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만 도수치료의 효과는 주로 통증 완화에 있습니다. 통증을 완화시키고 나면 근본적인 치료는 사실 운동을 통해서 척추를 강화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도수치료만으로 척추 통증을 완치될, 완치시킬 수 있다는 것은 잘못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수 치료법 말고도 왜 그냥 사설기관에서 마사지 많이 받잖아요. 허리 아프면.
네.
그런 거 좀 잘 보고 가야 되죠.
네, 물론입니다.
조심해야 되죠.
그냥 정확한 진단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치료를 받게 되면 잘못된 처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한 진단 후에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김동환 원장님과 함께 목, 허리 디스크의 단계별 치료법, 진단 모두 다 알아봤습니다. 아, 마지막으로요, 원장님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건강튜브 구독자 여러분께 오늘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에 관해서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오늘 알려드린 정보 바탕으로 평상시에 척추 건강 잘 지키시길 바라겠고, 혹시나 어, 허리나 목이나 어, 아프다, 팔다리가 저리다 하시면 어, 저희 큰힘병원으로 찾아오시면 정확한 진단과 치료 방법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스크는 초기 진단과 또 예방, 그 후에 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목이나 허리 통증 느껴지신다면요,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또 우리 일상생활에서의 습관들 좀 교정해 보시면서 더 큰 병을 막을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기를 바랄게요. 자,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건강튜브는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척추를 응원하는 우리는 건강튜브.